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은 1945년부터 1950년까지 8.15 해방 후 미 군정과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거치며 차량 재생과 부품 생산으로 재기하는 자동차 산업의 태동 과정에 대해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은 6.25 전쟁 시기부터 1950년대 말까지 자동차 산업 재기의 주요 장면을 살펴보겠습니다. 1950년 6.25 전쟁으로 한국 자동차의 대부분 군용으로 증발되거나 파괴되었습니다. 1949년 자동차 보유 대수가 16,431대, 1951년 8,655대로 1950년의 증가분을 제외하면 약 7,776대가 사라져 약 47%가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전쟁 수행을 위해 다시 군용 차들이 한국으로 공급됩니다. 특히 1953년 7월 6.25 전쟁 휴전협정 이후 서서히 미군의 차량들이 민간에 불하됩니다. 이에 따라 부족한 차량을 다시 미군용 차대와 드럼통을 활용해 버스와 승합차를 재생산하게 됩니다. 당시에 재생정비업체는 약 200여 업체에 이를 정도였습니다. 전쟁으로 인해 그나마 있던 자동차 관련 시설들이 파괴되고 수공업 작업 방식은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재생부품, 군용 유출품, 밀수품 등이 시중에 넘쳐나면서 다시 부품 생산 업체는 경영 악화에 놓이게 됩니다. 1953년 국제연합 한국부흥단 운크라의 한국경제재건계획인 네이산 보고서에 의해 한국 자동차 산업 부분에도 지원이 결정됩니다. 운크라의 대충자금 가운데 최종적으로 부산의 신진공업사가 20만 달러를 지원받고 경기 부천의 국산 자동차 회사가 20만 달러를 지원받았습니다. 부산의 신진공업사는 1950년 대전에서 피스톤 링을 생산하던 한국 이연회사의 김창원, 김재원 형제가 피난 중에 운영한 버스 재생회사입니다.
김창원, 김재원 형제는 이때의 경험을 바탕으로 1960년대, 1970년대 신진자동차를 세우고 추후 GM과 합작하여 GM코리아를 설립하게 됩니다. 네이산 보고서의 계획상으로는 자동차 부문에 400만 달러가 배정되었으나 자동차 부품 생산 업체들이 이를 소화하지 못해 나머지 금액은 농기구 부문으로 이전되어 지원되었습니다. 휴전협정 이후 설비 미비로 인한 품질 수준 저하로 경쟁력이 낮았지만 부품 생산 업체들이 우후죽순 생겨나 피스톤, 스프링 생산에 있어 공급 과잉 상태가 됩니다. 하지만 1953년 서울 덕수궁에서 열린 국산품 전시회에서 자동차 부품이 대통령상을 수상하게 되어 1950년과 마찬가지로 육군의 자동차 정비 부품으로 납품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1954년 차량 보유 대수는 15,960대로 늘어나고 승용차 버스 비중도 1949년 대비 대폭 증가합니다. 1955년 한국에서 처음으로 실린더 헤드, 엔진 블록을 직접 주물 제작 및 가공하고 미군 지프차의 후륜 차축, 변속기의 재생 부품과 결합한 Sibal 자동차가 등장했습니다. 서울 국제차량 제작의 최무성 사장은 일본에서 엔진 기술을 습득한 기술자 김영삼을 스카우트하여 엔진 제작에 돌입합니다. 4개월간의 시행착오 끝에 김영삼이 만든 엔진으로 직원들과의 협의 끝에 첫 걸음이라는 뜻을 가진 Sibal 자동차를 제작 완료하고 서울 인천 간 시험 주행에 성공합니다. 밀링 머신 등 공작기계를 사용한 결과 수작업을 뛰어넘어 정밀 가공에 도전하여 성공한 쾌거였습니다. 최무성 사장은 회사명을 국제차량 제작에서 Sibal 자동차 회사로 바꾸고 한국 최초로 주요 부품을 국산화한 엔진을 계속 생산합니다. 1955년 10월 3일 개천절 광복 10주년 기념 산업박람회가 경복궁에서 개최되자 Sibal 자동차 1호차를 출품하여 최고상인 대통령상을 수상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상공부에 적극 지원을 지시하여 Sibal 자동차의 생산은 급증하고 시민들의 인기를 한몸에 받게 되었습니다. 서울의 일부 부유층 부인들은 시발계를 만들어 Sibal 자동차를 몇백 값에 되파는 거래도 마다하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윌리스 지프사의 엔진 특허 침해 소지가 있는 Sibal 자동차 회사에 대해 미군에서도 상황을 파악하고 생산 중지를 요청했으나 한국의 열악한 자동차 공업 현황이 나아지기를 바라며 일주일 만에 생산을 묵인하는 쪽으로 방향을 선회하기도 합니다. Sibal 자동차의 공장장을 지내고 1970년대 박정희 정부에서 경제 2수석으로서 중화공업 정책과 방위산업을 주도적으로 추진했던 오원철 수석은 당시를 이렇게 회고합니다.
시발차에 사용한 엔진의 모델은 미군 지프이지만 완전히 국산화했다. 내가 직접 제조했으니 사실이다. 당시는 주물공업이 발달되지 않았을 때이지만 실린더 헤드까지는 만들 수 있었다. 그런데 실린더 블록은 모양이 복잡해서 불합격 주물이 많이 생겨났다. 10개를 만들면 쓸만한 게 한두 개 정도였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고생하다가 선박용 엔진에서 힌트를 얻었다. 엔진 제작에서 가장 문제가 된 것은 크랭크샤프트와 기화기였다. 처음에는 미 군용품을 썼으나 나중에 크랭크샤프트는 특수 주물로 만들어 해결했다.
또한 1956년 서울대 공대 2학년생이었던 강명한은 Sibal 자동차의 실린더 블록을 생산하던 서울 영등포의 삼성공업사 현장 실습 과정을 통해 국산 엔진에 처음 접한 소감을 그의 자서전에서 기술하였습니다. 강명한은 1975년 현대자동차에서 한국형 국민소형차 포니의 엔진 생산을 담당한 공학기술자였습니다. 그는 현대자동차 정세영 사장의 엔진 제작 요구를 받았을 때 Sibal 자동차의 엔진 경험을 떠올려 도전에 주저하지 않았다고 전언했습니다. 이렇듯 Sibal 자동차 제작에 남긴 성과는 고도성장기 중화공업의 선도산업으로 자동차 산업을 밀고 당겼던 정책 담당자와 기업 담당자에게 할 수 있다는 용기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제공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1955년 차량 대수는 16,728대에서 1956년 25,328대로 급증하게 됩니다. Sibal 자동차 또한 정부의 지원에 힘입어 약 60여 명의 작업자가 차체를 망치로 두드려 만들면서 하루 한 대 정도 생산했으나 한 달에 1,000대 생산을 목표로 계획을 추진했습니다. Sibal 자동차의 가격이 30만 환이었는데 계약금으로 1억 환 정도를 선금으로 받아 투자에 나섰습니다. 약 330대 분량의 계약금입니다. 당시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1955년과 1956년 기간 자동차 보유 대수가 급증하자 연료 소비량도 급격하게 늘어나게 되어 휘발유 파동이 일어납니다. 1955년 3,360만 갤런 분량 약 600만 달러를 수입액으로 지불했으나 1956년에는 5,817만 갤런 분량 약 780만 달러를 수입액으로 지불하게 되어 20% 이상 증가했습니다. 당시 이승만 정부는 정유시설을 건설하지 못했고 휘발유 전량을 미국계 회사로부터 수입했는데 국가 재정의 절반 이상을 대외 원조에 의존하고 있던 처지여서 외환 사정은 곤궁에 처하게 됩니다. 외화를 벌어들일 수출 산업도 마땅치 않아 외화 소비를 억제해야 할 상황이었습니다. 이승만 정부는 늘어나는 휘발유 소비를 감당할 수 없어 1957년 5월 8일 긴급 조치를 통해 등록 차량 수를 제한하고 추가적인 신차 등록을 폐차 대수 범위 내에서만 허용하기로 결정 고시합니다. 이에 Sibal 자동차는 추가적 생산의 어려움을 겪고 곧이어 경영 악화 선상에 놓이게 됩니다. Sibal 자동차는 경영 개선의 일환으로 1958년 국산 자동차 생산 실정 조사에 관한 계획 및 건의의 건을 상공부에 제출합니다. 국산화율 64%에서 2년 내에 100% 달성을 목표로 시설을 도입하여 월 100대를 생산을 제한합니다. 일본 이스즈 자동차의 기술 제휴와 미쓰이 상사의 2,500만 달러 차관 제공 승인을 정부에 요청했지만 결국 실패하고 맙니다. 1960년대 한국 자동차 기업들의 일본, 미국, 이태리 등 다국적 기업과의 기술 제휴 및 합작의 모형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Sibal 자동차는 신차 생산 중단을 겪게 된 반면 중고차 재생사업은 호황을 누립니다. 1954년 하동환 공업사를 차린 하동환 사장은 미군 트럭을 이용하여 버스를 조립했는데 유선형의 차체로 대중의 인기를 받고 버스 생산을 궤도에 올립니다. 식민지기 대전에 있던 조선이연항공기재회사를 귀속재산으로 보라받아 한국이연회사로 운영한 김창원, 김재원 형제는 1954년 부산의 신진공업사를 거점으로 부산 육군 차량 재생창과 주변 재생업체 및 부품업체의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9에서 12인승 합승버스를 제작하여 운영에 성공합니다.
1944년 일본에서 자본금 1천억 원을 만들어 귀국한 김철호 회장은 경성정공을 서울에 설립하고 1952년 부산에서 기아산업 주식회사로 사명을 바꾸어 자전거 생산을 계속합니다. 그리고 1959년 일본 혼다 기연공업의 2륜차, 도요공업의 3륜차 생산기술제휴 계약 체결로 1962년부터 제품을 생산함으로써 향후 4륜 자동차 시장을 준비하게 됩니다. 자동차 부품 업계에서는 1956년 부품을 정밀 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자동차 부품을 납품받던 육군본부에서 미군으로부터 자동차 부품 세부 내역서를 제공받아 대한자동차공업협회에 전달합니다. 이를 통해 자동차 부품의 규격을 정확히 파악하여 가능한 정밀한 부품 생산과 검사를 수행할 수 있는 노력을 기울이게 됩니다. 6.25 전쟁 시기와 전후 복구 시기는 자동차 업계의 위기와 혼란의 연속이었지만 미군 군용차 불하와 부품 지원, 군 차량 재생창과의 연계와 군용부품 납품, 그리고 운크라의 전후 복구 기금 지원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재생 차량과 부품 생산, 국산 엔진의 국산화율을 높이기 위한 노력은 1960년대 대량 생산 체제를 갖추고 자동차를 생산하기 시작하는 신진 자동차, 현대자동차를 잉태하고 태동시켜 나가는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제1강에서는 한국에 처음 자동차가 들어온 1903년부터 시작하여 1910년 한일 합방 후 일본의 신작로 건설로 자동차 운행의 기반이 마련되는 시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어 자동차 여객 운송사업의 활성화로 교통사고 증가를 방지하고자 1915년 자동차 속도를 규제하는 자동차 취체령, 운전면허 제도의 시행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자동차 수요에 맞추어 늘어나는 자동차 정비에도 조선인들이 진출하여 정비 기술을 익히고 1937년 중일전쟁 이후 1940년대에 피스톤, 피스톤 링, 가스켓 등 자동차 부품 생산에 진입하는 기업들의 현황도 돌아보았습니다. 1945년 8.15 해방 이후 미군용 차량과 재생부품으로 버스를 제작하고 자동차 공업협회를 조직한 부품업계의 동향, 그리고 1950년 6.25 전쟁과 휴전협정 이후 도로와 시설들이 파괴된 상황에서도 차량 재생사업과 부품 생산을 이어간 업체들의 노력도 알 수 있었습니다.
1957년 국산화율을 높인 국산 엔진을 탑재한 Sibal 자동차의 전성기와 휘발유 파동으로 인한 생산 중단 사태까지 살펴보며 외화 수급의 중요성과 외화를 벌어들이기 위한 수출 주도형 산업 지원을 모색하게 되는 1960년대의 정부 정책 변화의 근본적 원인에 대해서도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한국 자동차 산업의 태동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강의에서는 1960년대 자동차 산업 육성을 위한 정부 정책과 기업의 대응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